아멘. 우리 이 시간 앞뒤 옆 사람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네. 여러분은 희망이라는 말과 절망이라는 말 중에 어떤 말을 더 좋아하십니까? 아마 여기 모, 어, 모인 모든 우리 성도들은 희망이라는 말을 더 좋아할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이라는 이 말은 바라다, 기대하다, 전망하다. 그래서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는 기대와 바람, 이것이 바로 희망이라는 뜻이죠. 요즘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살다가도 이 나라와 또한 사회에서 일어난 그 일들을 보고 또 환경을 보고 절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절망합니까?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죠. 내가 기대한 대로 안 되었기 때문에, 내가 전망한 대로 안 되었기 때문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겐 정말 희망이 없을까요? 아니죠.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이 무엇일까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만이 희망입니까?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 살게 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내 삶에 기쁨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내 삶에 만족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내 삶에 행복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내 삶에 용기를 주시고 힘과 능력을 주시고 활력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희망이고 예수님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고 원하는 것을 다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에 이만 명의 미군이 일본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만 명의 포로 중에서 약 팔천여 명이 그 일본에서 사망을, 일본군으로 인해서 사망을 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는데 왜 팔천 명이 죽었을까? 전쟁 후에 미 국방성에서 조사를 했는데 대부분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죽었냐면 굶주려서 죽은 것도 아니고 심한 학대를 받아서 죽은 것도 아니고 질병 때문에 죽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현실과 현재 상황을 보고 절망을 했기 때문에 죽었다는 것이죠. 지금 상황을 보니까 내가 지금 집으로 돌아갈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앞으로 살아갈, 살아가서 돌아갈 희망을 잃게 되니까 지금 현재 삶이 지치고 그래서 쉽게 무너지고 희망이 없어 죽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쉽게 죽어간 이유는 희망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첫 번째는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이 되었지만 두 번째는 희망을 되찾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때, 어떤 상황에 희망을 잃었고 어떤 때에 또 희망을 되찾은 사람입니다. 희망을 잃은 사람은 먼저 내려갈 때에 희망을 잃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아멘. 그 두 사람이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서요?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성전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이 축복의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환경에 따라서 변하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변하고 기분에 따라서 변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교회를 떠납니다. 하나님을 떠납니다. 아주 조그만 실망하고 낙심하고 그리고 교회를 떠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에 있는 이 두 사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니까 앞이 캄캄한 것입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그 날을 생각하니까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망하면서 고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실망했을까요? 왜 실망하면서 엠마오로 내려갔을까요? 그 이유는 먼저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지 못하거늘. 그들의 눈이 가려서. 여러분, 그들의 눈이 예수님을 알지 못, 어, 알지, 알아보지 못하게 가려졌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지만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세상 보는 눈은 점점 밝아지고 있는데 믿음이 식어지니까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옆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영적인 눈, 영안이 가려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믿음이 뜨거워져서 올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믿음이 식어져서 점점점 내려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고 내려가고 있으면 욕심의 눈이 밝아지게 됩니다. 쾌락의 눈이 밝아지고 돈과 물질의 눈, 이 세상을 보는 눈이 밝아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하나님과 이 교회는 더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누구를 만납니까? 강도를 만났다는 것이죠. 여러분, 강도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 빼앗기고 매맞고 거의 죽도록 맞고 고통을 당한 것입니다. 룻기 일 장을 보면은 엘리멜렉, 나오미의 남편이죠. 엘리멜렉이 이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드니까 모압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그 가정이 어떻게 됐습니까? 평안했습니까? 행복했습니까? 아닙니다. 십 년 만에 자신이 죽고 두 아들이 죽습니다. 가진 재산을 잃고 고통 가운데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요나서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욥바로 내려갑니다. 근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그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게 되었고 그 안에 배 탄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과 짐을 바다에 던질 수밖에 없었고, 없었고 요나는 이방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를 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우리의 믿음이 내려가면, 우리의 신앙이 내려가면 직분에 대한 감사와 기쁨은 사라지게 될 것이고 기도와 봉사와 전도하는 것을 싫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합니다. 또 강도를 만나서 고통당하게 될 것이고 가진 재산과 또 가진 건강의 흉년을 맞아서 다 잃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려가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이 왜 엠마오에서, 저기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갑니까? 그들은 슬픔과 근심이 가득했기 때문에 내려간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슬픈 빛. 여러분, 그들이 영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에 절망하며 단식하며 슬퍼하면서 근심에 빠진 것입니다. 그들이 슬퍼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토록 의지하였고 그토록 믿었고 그토록 따랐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를 믿고 살 것인가?
그러면서 고향으로 내려간 것이죠. 절망하면서 내려갈 때에 그들의 얼굴은 슬퍼, 슬퍼하고 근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앞날을 생각하니 깜깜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희망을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희망을 잃은 사람은 더 이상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희망을 잃은 사람은 믿음이 내려가고 모든 것이 폐쇄적이고 소극적이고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일하니까 늘 염려 가운데 있는 것이고 걱정에 빠져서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래서 우울증이 걸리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희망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도 잃게 됩니다. 불평하면서 탄식하면서 또한 불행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희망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영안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 늘 깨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반면에 희망을 어떻게 되찾았습니까? 그들은 올라갔기 때문인 것이죠. 희망을 잃어버려서 영안이 어두워서 탄식하며 슬픔에 잠겨있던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이 다시 희망을 찾고 밝게 힘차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왜요? 그들이 희망을 갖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절망 가운데, 슬픔 가운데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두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희망이 전혀 없던 그 두 사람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그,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이 희망을 갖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만남의 종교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모든 문제는 해결받습니다. 질병에서 치료함을 받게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가복음 오 장 말씀에 보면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여서 가진 재산도 다 탕진하고 그저 죽기만 기다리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고침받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한평생 보지 못하였던 고통 가운데 살았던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눈을 뜨는 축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칠 장 말씀에 보면은 나인성에서 오직 아들만 바라보던 이 과부가 그 아들이 죽었을 때에 그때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그 죽었던 아들이 살아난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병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시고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만날 때 내 병에서 치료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날 때에 우리의 가정이 평안해지고 행복하고 하는 일들마다 형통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받았습니다. 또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에 모세와 아멘. 여러분, 이 두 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함께 걸어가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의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들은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 그 말씀을 듣고 영안이 열렸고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두 사람에게 놀라운 역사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삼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한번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의 눈이 밝아져. 이 말씀은 우리가 좀 전에 살펴보았던 십육 장의 말씀과 대조되는 표현인 것이죠. 십육 절에서는 눈이 가려져 있는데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그 가려워졌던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영안이 열린 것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던 사울이 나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에 그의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이 사울에게 보내죠. 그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하며 기도할 때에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서 다시 보게 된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눈에서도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정욕의 비늘, 이 세상의 물질의 비늘, 이 세상의 자랑의 비늘, 이 세상의 욕심의 비늘, 이런 이 세상의 비늘이 벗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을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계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영안이 열려지게 될 것이고 희망을 가지게 될 것이고 기뻐하며 행복하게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들이 그 말씀 가운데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 여러분, 이 두 사람이 언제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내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에 그 감격이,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영적인 체험했을 때의 그 감격, 구원받은 그 기쁨의 감격을 계속해서 누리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뜨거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그 믿음은 어떤 때 얻어지게 될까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질 때에 은혜가 임하고 또한 성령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또 우리가 찬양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이 우리가 뜨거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바라기는 끝까지 믿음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일에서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열정을 가지고 또한 뜨거움을 가진 그 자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뜨거움과 열정과 그 감동이 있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들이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말씀 가운데 뜨거워 뜨거워지고 또한 영안이 열렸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갑니다. 삼십삼 절 말씀, 삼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아멘. 영안이 열리고 뜨거워지니 그들이 희망을 발견해 순간 그들의 행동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절망하면서 슬픔에 잠겨 있어서 피곤에 지쳐있던 그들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희망을 가지게 되었고, 그 시간, 그때, 그때는 한밤중 것이죠. 한밤중에 예루살렘으로 달려갑니다. 여러분, 그때 어두운 밤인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무서운 밤중이지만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지만 그들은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절망 가운데 등을 돌리고 예루살렘에서 떠나온 그들이 다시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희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가고 내려갔던 그 제자들이, 실망한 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모든 것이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보는 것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생각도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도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께 헌신하겠다, 충성하겠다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본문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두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여러분, 그 두 사람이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말하기를 베드로에게 증거하였고 또 말하였더라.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전하지 않는 그 믿음은 무기력한 믿음이고 전하지 않는 그 믿음은 병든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만난 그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 것은 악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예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나를 직분자로 세우시고 왜 나에게 이 사명을 주셨는가? 여러분, 아직도 믿지 않고 지옥으로 달려가고 있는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에게 전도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직분을 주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맡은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계절에 우리의, 우리는 희망을 잃어버린 채 절망 가운데 쓸쓸하게 또한 외로움 가운데 살아가시는 분이 계십니다.
지는 석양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지으면서 한숨을 쉬는, 쉬는 그런 분이 계십니다. 지금도 질병 가운데 신음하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직 예수님 뿐이라는 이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아직도 믿지 않은 자들에게 내가 만난